저는 부목사님이 봉독해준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을 가지고 경외함으로 방주를 만든 노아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히브리서 11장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을 제가 주일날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실 이 믿음의 사람의 이야기 중에 큰 말씀을 준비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 주제가 뭐냐면 믿음은 삶으로 증명돼야 된다는 그런 주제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아는 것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참된 믿음은 그 믿은 대로 살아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참 믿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모습인 거죠. 사실 히브리서 기자도 11장에 많은 사람의 믿음의 영웅들을 일일이 나열하고 있지만 바로 그들을 통해서 참 믿음이 무엇이냐, 그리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히브리서 기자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먼저 믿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가르쳐줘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윗에게도 보신 게 믿음이요, 요셉에게도 보신 게 믿음이요, 아브라함에게도 보는 게 믿음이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보시는 게 믿음이에요. 어느 교회를 다니느냐, 신앙을 몇 년 했느냐, 어떤 직분을 갖고 있느냐, 죄송하지만 하나님이 그런 거 안 보십니다. 가장 보시는 건 뭐냐면 네가 나를 얼마나 믿고 있느냐, 그리고 네가 얼마나 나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그 믿음의 삶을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지난번에 아벨의 믿음을 통해서 그가 보여준 믿음의 삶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배를 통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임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에 맞춰서 삶을 살았고요, 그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되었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우리가 에녹의 믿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과의 올바른 교제하며 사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며 그분과 교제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며, 나아가 매일의 사명에 내게 주어진 것을 성실하게 잘 감당해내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에녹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가르쳐 주었죠. 그러면서 저는 오늘은 바로 이 세 번째 믿음의 사람 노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11장 7절 한 절 말씀 속에는 노아가 보여준 믿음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믿음의 근거예요. 즉 노아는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을 믿고 따라갔을까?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의 내용입니다. 그럼 노아는 하나님께 어떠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의 결과로서 믿음으로 살았던 노아가 어떤 하나님의 결과를 얻게 되었는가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한 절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모든 부분을 다 나눌 수 없어서 다음 주까지 2주에 걸쳐서 오늘은 믿음의 근거와 그가 보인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다음 주는 그가 이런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어떤 믿음의 결과를 가져왔는가를 우리가 함께 2주에 걸쳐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아의 믿음을 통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이 노아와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먼저 믿음의 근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노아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게 된 근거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자, 오늘 7절의 초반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시작돼요. 믿음으로 노아는 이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노아가 보여주는 믿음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그 뒤에 가르쳐 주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견고하심을 받아라고 나옵니다. 즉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앞으로 있을 경고 메시지를 받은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말씀을 듣고 어떤 경고의 메시지를 들었을까요? 창세기 6장에 보면 두 가지로 나오는데 하나가 뭐냐면 이 땅을 심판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구원할 방주를 만들어서 구원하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어요. 바로 노아는 홍수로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과 더불어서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심판과 구원의 말씀을 바로 노아가 받은 거예요. 들은 거라 이 말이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 노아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는 홍수로 인한 심판을 상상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알지도 못하고 지금까지 보지도 못했을 거예요. 더군다나 비가 많이 내리지도 않는 그 지역에서 홍수로 인하여 심판을 받는다? 노아로서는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고 전혀 예상할 수도 없는 소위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이처럼 노아는 상식적이지도 않고 말도 되지 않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들은 거라 이 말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자, 그런데 노아가 이처럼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어떻게 했느냐? 바로 그 말씀을 믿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걸 노아가 믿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노아는 어떻게 경험해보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며 상식적이지도 않는 이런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말씀을 믿었던 이유는 어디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렇게 말해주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러분, 믿음은 결코 보이는 것에 근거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노아가 무엇을 보았기 때문에, 무엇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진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은 거라 이 말이죠. 그래서 신앙은요, 언제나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언제나 신앙의 출발은 말씀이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믿음의 출발은, 우리의 믿음의 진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돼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벗어난 믿음 가짜요. 말씀을 벗어난 믿음 쉽게 무너진다는 거죠. 우리는 지난주에 에녹에 대해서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나누지는 않았지만 이 에녹도 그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계기, 근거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바로 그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믿음의 근거였다는 거예요. 자, 창세기 5장 22절에 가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여러분, 에녹은요, 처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한 게 아니에요. 말씀해 보니까 므두셀라를 낳은 후부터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 믿음의 계기가 므두셀라를 낳은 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므두셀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창을 던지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창을 던지는 사람. 여러분, 옛날 마을에는요, 마을마다 입구에 창을 던지는 사람을 세워놨습니다. 일명 파수꾼, 군인, 보초를 세워놨단 말이죠. 그래서 이 마을에서 저 마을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누구부터 쓰러뜨려야 되느냐, 누구부터 없애야 되느냐, 그 마을 입구에 있는 창을 던지는 사람부터 없애야 그 마을을 쉽게 점령할 수 있었거든요. 이 사람만 해치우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기에 므두셀라라고 이름을 지은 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가 죽으면, 즉 창을 던지는 사람이었던 므두셀라가 죽으면 이 땅에 심판이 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므두셀라의 이름이었어요. 아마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은 것은 에녹 자신의 생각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요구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아들이 죽으면 반드시 심판이 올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에녹에게 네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으라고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그는 맞아, 하나님의 심판이 곧 다가오지 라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정말 말씀대로 예언대로요, 므두셀라가 죽자 홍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을 찾아봐서 우리가 더하기 빼기만 잘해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자, 창세기 5장 25절에 보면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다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28절에 라멕은 182세에 노아를 낳았다고 나와요. 즉 므두셀라는 노아의 할아버지 아닙니까? 그러면 노아가 태어났을 때 므두셀라의 나이는 187세와 182세를 합치니까 369세예요. 369세에 노아가 태어났거든요. 자, 그러면 노아는 몇 살 때 홍수의 심판이 임했느냐? 600살 때 홍수의 심판이 임했다고 나와요. 7장 11절에 보니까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이넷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라고 나오거든요. 바로 노아가 600세 되는 날 홍수 심판이 임했는데, 자, 그러면 노아가 600살이면 므두셀라는 당시에 몇 살이었을까요? 아는 분은 속으로 대답하셔도 돼요. 맞습니다. 369세에다가 600세를 더하니까 969세예요. 그러면 므두셀라는 몇 살에 죽었느냐? 969세에 죽었다고 성경에 나오거든요. 5장 27절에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정확하죠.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에 온다는 이 말씀처럼 그의 나이가 969세에 죽었더니 그때 노아의 홍수가 바로 시작되었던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정확히 지켜졌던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요, 에녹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준 겁니다. 에녹은 이 심판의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의 메시지를 그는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의 메시지를 받은 후에 바로 에녹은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거죠. 이처럼 에녹의 삶의 근거는, 바로 믿음의 근거는 어디에 있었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녹은 그 말씀을 믿은 거죠. 당시의 심판의 징조가 전혀 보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에녹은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을 전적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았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앙의 삶을 살았으며, 어설프고 별 볼 일 없는 사명이라 할지라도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힘썼던 것이 바로 에녹의 믿음의 삶이었던 겁니다. 오늘 노아도 마찬가지예요. 그 믿음의 근거는 어디에 있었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다는 거죠. 당시 전혀 심판의 징조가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이 땅의 홍수로 인하여 심판받게 될 것을 믿었고 방주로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바로 노아의 믿음의 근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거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위에 세워지지 않은 믿음은 쉽게 무너지고 쉽게 쓰러져 버려요. 내가 이루고 싶은 거, 내가 얻고 싶은 것을 이루어주시는 주님으로만 믿는다면 우리 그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내 생각과 뜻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는 자신의 말씀대로 자신의 뜻대로 성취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서 참 믿음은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거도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찬양을 부르는 이유도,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는 이유도, 헌신하는 이유도, 열심히 돈을 보내서 선교하고 헌금하는 이유도, 모든 신앙의 뿌리와 출발은 어디 위에 세워져야 되느냐? 말씀 위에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요, 조금만 힘들어도 조금만 어려워도 우리의 신앙생활은 쉽게 흔들리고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의 믿음의 삶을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비유하시면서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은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쉽게 무너지지만 반석 위에 세운 집은 어떤 비바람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반석 위에 짓는 집과 같이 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건 뭘 의미합니까? 바로 말씀 위에 세워진 믿음의 삶이 되라는 말씀이에요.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될 때, 말씀에 근거한 신앙생활이 될 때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삶의 시련이 와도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굳굳하게 승리하며 나가는 삶이 된다는 말씀이죠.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거를 날마다 말씀에 둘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유가 단순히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어떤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고 그 말씀에 기초한 믿음이 될 때 우리는 승리하는 신앙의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 근거한 신앙만이 건강한 신앙생활이요 참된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붙들고 새겨야 될 하나님의 그 말씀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가? 물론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 우리가 정말로 붙들어야 될 공통된 말씀의 뿌리, 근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에녹에게도 동일하게 노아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는 개인 심판과 우주적 심판이 있습니다. 개인 심판은 내가 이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끝을 맞이하는 심판을 말해요. 그러나 우주적 심판은 온 인류의 마지막, 즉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를 말씀하는 겁니다. 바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음을 믿고 구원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심각한 부도덕과 불신앙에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현대신학자 라인홀드 니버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현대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일주일 뒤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갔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많은 부분이 다르지 않을까요? 예배를 드릴 때도, 기도를 할 때도, 직장 생활할 때도, 가정에서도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들이 변화되고 달라지지 않을까요? 왜? 일주일 뒤에 내가 죽는데, 일주일 뒤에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다는데 여전히 우리가 그 전과 똑같이 살아가지는 않을 거예요. 심판을 모르는 삶과 심판은 아는 삶은 결코 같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임박한 종말과 심판을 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원에 들어가고 교회에 와서 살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에녹처럼 반드시 있을 심판을 기억하면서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그분과 교제하며 내게 감당할 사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또 노아처럼 반드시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면서 오늘 내가 만들어야 될 믿음의 방주를 신실하게 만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심판과 구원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주님 앞에 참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노아가 보여준 이 믿음의 내용이 뭔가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에 노아가 보인 태도와 반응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지만 이 믿음이 얼마나 진지한가, 그리고 이 믿음이 진짜인가 가짜는요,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반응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듣는 태도와 반응으로서 어느 정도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을 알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지요. 노아는 하나님의 이러한 경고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는 어떻게 했는가? 자, 7절 중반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이게 바로 노아가 보여준 믿음의 내용이에요. 이 말씀은요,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주어졌을 때 그 말씀에 대한 태도와 또 말씀에 대한 반응이 어떠했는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노아가 이 말씀에 대한 태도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다음 주는 이 말씀에 대한 반응이 뭔가를 우리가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말씀에 대한 노아의 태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경외함으로 말씀을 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경외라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공경하고 두려워한다는 뜻이거든요. 즉 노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노아는 말씀대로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두려웠던 거예요. 그 심판 앞에 자기의 몸을 떨었던 거죠. 그러면서 노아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야, 홍수로 하나님이 심판한다면 누가 그 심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나는 그 속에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나는 그 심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지라고 노아가 무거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듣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가벼운 마음으로 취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을 그냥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어떤 사람의 한 강의처럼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근데 노아는 결코 그렇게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했다는 것이죠. 바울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렵고 떨리는 경외함으로 대할 때 우리는 그 말씀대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거룩함의 근거 또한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떨림으로 대할 때 우리는 진정 성화로 더 가까이, 거룩한 삶으로 더욱 가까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한다면, 아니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과 능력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노아가 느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요, 하나님에게 갖는 공포심이 아니었습니다. 멸망에 대한 두려움도 아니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감에서 나오는 마음이 바로 말씀에 대한 경외함이었습니다. 이런 노아의 태도는요, 창세기 12장에서 나오는 롯의 사위들과는 참으로 대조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받게 된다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들었을 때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다 그래요. 여러분, 그들이 농담으로 여긴 이유가 뭘까요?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에이, 무슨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해? 아니야, 그렇게 되진 않아 하면서 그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그러면 그 말씀을 믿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그 말씀을 듣지도 않았던 거죠. 바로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것과 같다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뭘 믿는다는 거예요? 말씀을 믿는 것과 같다는 사실입니다. 롯의 사위들과 노아의 태도는요, 말씀을 듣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대한 반응과 태도가 달랐다는 사실이죠. 롯의 사위들은요, 그 말씀을 듣고 농담으로 여겼어요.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 반응으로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노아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두렵고 떨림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그랬더니 어떤 반응이에요? 방주를 만드는 반응을 보였고 끝내 구원을 얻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성경이 노아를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 이유는 뭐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듣지 않고 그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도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칭찬할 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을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내가 전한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의 말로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그런 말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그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랬더니 그 말씀이 그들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이 됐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아갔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노아와 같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놀라운 역사와 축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노아와 같이 말씀의 경외감을 갖고 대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오늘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오늘 저는 노아에 대해서, 그가 보여준 믿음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보았는데요. 그가 믿음의 사람의 반열에 오른 이유는 먼저 그의 믿음의 근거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욕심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자기의 의로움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세상의 축복에 있었던 것도 아니라 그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된 계기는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진 노아만이 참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믿음의 근거도 언제나 말씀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서 출발한 믿음만이 살아있는 믿음이요 생명의 믿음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노아는 들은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들이는 경외함으로 말씀을 대했다는 거예요. 롯의 사위들처럼 농담처럼 여기는 가볍게 말씀을 들은 것이 아니라 경외감을 갖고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대할 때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이 되더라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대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삶과 믿음의 삶은 바로 이러한 말씀을 경외함에 대하는 태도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말씀을 경외함의 태도가 있어야 올바른 믿음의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그 올바른 믿음의 반응이 뭐냐? 다음 주에 보일 노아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삼고, 그리고 말씀의 경외감을 갖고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에 대한 올바른 태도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붙들고 결단하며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혹시 삶으로 증명되지 않는 믿음 따로 삶 따로의 믿음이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노아 같은 믿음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항상 우리의 믿음의 근거를 말씀에 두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신 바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노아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경외감을 갖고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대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원하는 거룩한 삶을, 하나님 원하는 믿음의 삶을 능히 살아내는 주님의 기쁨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